오늘의 말씀은 구약성경 역대하 3장 15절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역대하 3장 15절로 17절입니다. 659쪽에 있습니다. 3장 15절로 17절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전 앞에 기둥 둘을 만들었으니 고가 35규빗이요 각 기둥 꼭대기의 머리가 5규빗이라. 성소같이 사슬을 만들어 그 기둥 머리에 두르고 석류 100개를 만들어 사슬에 달았으며 그 두 기둥을 외소 앞에 세웠으니 좌편에 하나요 우편에 하나라. 우편 것은 야긴이라 칭하고 좌편 것은 보아스라 칭하였더라. 아멘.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성전의 기둥입니다. 성전의 기둥. 우리는 어떤 문제가 생기면 기도를 해야 합니다. 우리가 문제가 생기고 또 환난이 오고 또 우리가 어려움을 처하게 될 때, 내 힘으로 할 수 없을 때 우리는 기도를 해야 되는데 다니엘의 기도를 본받아야 합니다. 이 다니엘은 성전을 향하여 기도했죠. 다니엘은 포로생활 중이기 때문에 예루살렘 성전을 찾아갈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이 있는 쪽 향하여 창문을 열어놓고 그쪽에 향하여 두 손을 들고 기도했다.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우리는 마음 먹으면 언제나 성전에 갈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는 문제가 있거나 어려움이 있을 때 아무 때나 성전에 와서 기도하면 하나님은 그 중심을 보시고 마음과 귀를 성전에 두셨다 하시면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실 것입니다. 지금 훌륭하신 목사님들의 간증을 가끔 들어보면 그 목사님들이 어린 시절에 학교 가기 전에 교회에 들려서 기도하고 가고 또 학교 갔다 오는 길에 다시 교회에 들려서 기도하고 갔다고 합니다. 그런 것을 볼 때, 야, 정말 교회를 사랑했고 그만큼 기도를 하였구나. 아마도 하나님은 어릴 때 그 모습을 보시고 한국교회 기둥 같은 목자로 택하셨을 것입니다. 이처럼 교회라는 것은 우리에게 가장 가까운 것입니다. 또 교회에서 만나는 성도는 어떻습니까? 성도도 아주 가깝죠. 옛날에 이웃사촌이라는 말이 있었어요. 이웃사촌이 뭐예요? 사촌보다 가까이 옆집에 사는 이웃이 더 사촌처럼 친하다 이런 얘기죠. 왜요? 좋은 음식이 있으면 나눠도 먹고 또 문제가 있으면 서로 얘기도 하고 이렇게 이웃사촌이란 단어가 있었는데 요즘 같은 시대에는 이웃사촌이란 말이 조금 어렵죠. 왜요? 옆집에 누가 사는지 모르는 사람들이 의외로 아파트에 많이 있습니다.
됐다. 바이.
위층에 누가 사는지 모르는 사람도 있습니다.
헤이.
그렇지만 이제 진짜 교회의 성도는 이웃 사촌보다 더 가까운 사이입니다. 목사님이나 장로님이나 권사님이나 구역장님이나 집사님들, 왜요?
제. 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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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이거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죠. 같이 얼굴은 보지 않아도 떨어져 있어도 서로를 위해 기도하게 되고, 또 문제가 생기면 아프거나 또 환난이 오거나 문제가 생기면 어때요?
또 해.
다 같이 내 문제처럼 함께 기도하게 됩니다. 그래서 문제를 나누는 사이이기 때문에 영적으로 가장 가까운 사이가 될 수 있습니다. 새벽기도 다니는 사람은 어때요? 매일 매일 만나는 사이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가깝겠습니까? 예수님의 피로 구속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의 형제 자매이기 때문에 그래서 가까운 것입니다.
아빠 이거 한 거.
제가 이번 주에 예전에 제가
응? 이거 한 거.
집사 때 학생부를 가르쳤던 학생이 갑자기 생각이 났어요. 지금은 결혼해서 간호사로 일을 하고 있고 또 직장도 잘 다니고 자녀들도 잘 믿음으로 양육하고 있는데 그때는 학생들이 부모님들이 안 믿었어요.
나나
그래서 제가 가르치던 학생인데 어느 날 생각이 나서 전화를 했더니 반갑게 맞고 그렇게 반가울 수가 없어요.
나나 해줘. 바.
진짜 10년이 거진 지난 한참 만에 만났는데도 전화만 해도 마음에 서로 그리움이 있고 사모함이 있고 보고 싶기도 합니다. 왜요? 서로 기도했고 서로 위에서 떨어져 있지만 믿음 안에 한 형제라는 것을 서로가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교회는 우리가 우리 교회는 행복한 교회야 하고 말할 때는 나는 하나님을 믿어 이런 것과 같습니다. 또 교회는 우리의 자랑도 되고 능력도 됩니다. 교회의 주인인 예수님을 우리는 지난주에 통해서 깨달았죠. 교회에 가는 것은 어떨까요? 우리가 교회를 지금 아침에 부모님 따라 왔지만 누가 초청했을까요? 하나님께서 부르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부르셨을 때 저희들이 교회를 오는 거예요. 예배를 드린다는 것은 하나님이 잔치를 베풀고 와서 먹어라 하고 불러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하나님께 기도를 하고 이렇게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리를 마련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교회의 주인이신 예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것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마음의 터에 예수님의 십자가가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나를 위해 죽으신 십자가를 기억하며 그곳에 저와 여러분은 성전을 건축해야 하는 것입니다. 한 주간 동안에 저와 여러분은 얼마나 많이 십자가를 생각했습니까? 혹시 힘들지만 주님의 십자가를 생각하면서 하기 힘든 일도 했다면 또 혹시 하기 어려운 말도 주님 때문에 했다면, 용서했다면 그것은 다 주님을 위해서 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두 주님을 위해서 십자가를 생각하고 한 주간을 살았다면 우리는 주님이 큰 복으로 기쁨으로 우리를 맞아주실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에 솔로몬이 지은 성전에 대해서 하나님의 어떤 뜻이 있는가 발견해 보고자 합니다. 15절 말씀에 성전 앞에 기둥 둘을 만들었으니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성전 앞에 기둥을 먼저 세운 것이 아니라 기둥이 워낙 크기 때문에 기둥을 먼저 만들었다고 나와 있습니다. 성전 앞이라는 것은 바로 들어가는 입구 쪽을 얘기해요. 들어가는 입구 쪽에 기둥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우리가 성전에 먼저 들어오면 어때요? 기둥을 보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기둥이 몇이에요? 둘입니다. 제가 생각할 때 어떤 건물을 지으면 들어가는 입구에 머릿돌이 있죠. 머릿돌이 있어서 제가 예전에 섬기던 제가 자란 교회는 진리의 기둥과 터니라 하고 성경 구절을 써놨어요. 또 어떤 건물은 보면 우리들이 이 건물을 지었습니다 하고 그 회사 이름을 거기다가 밝혀놓죠. 이것처럼 이 기둥이라는 것은 이 성전의 머릿돌과 같았습니다. 들어가는 입구에 딱 있어서 들어가기 전에 먼저 기둥을 보고 마음을 정리하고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이 보통 교회에는 기둥 그러면 어때요? 천장을 받치고 지지할 수 있는 것이 기둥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마다 본당이 넓기 때문에 기둥이 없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기둥이 있는데 제가 자란 교회에도 기둥이 있었습니다. 그 기둥 뒤에 딱 앉으면 목사님 얼굴이 진짜 안 보였어요. 그래서 시험 든 사람이 그 자리에 앉는다 이런 말들이 있었죠. 그 정도로 이 기둥은 성전마다 있었는데 제가 어느 날 다른 큰 교회를 갔더니 기둥 옆에 자리가 없어서 기둥 옆에 앉았는데 모니터가 딱 설치돼 있어서 목사님 얼굴이 딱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야, 좋은 세상이구나. 시험 들 일은 없겠다. 제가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 기둥이라는 것은 아마드입니다. 아마드는 서다, 세우다, 봉사하다 그런 뜻이 있어요. 기둥이라는 건 어때요? 쳐 받치고 항상 지키고 있으니까 봉사하는 것이겠죠. 신뢰하다, 신용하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솔로몬이 지은 하나님의 예루살렘 성전은 광야에 있는 성막의 2배 크기라고 합니다. 그대로 성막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의 2배로 그대로 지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성막에는 없지만 성전에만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기둥입니다. 그래서 이 기둥은 바로 솔로몬이 스스로 자기의 믿음을 고백하기 위해서 성전 앞에 세웠던 것입니다. 기둥이라는 것은 어때요? 자기 위치가 있어야 되겠죠. 거기에 똑바로 서야 됩니다. 그리고 기둥이 있으면 우리는 든든하죠. 넓은 성전에 기둥이 하나도 없다면, 그렇죠? 예전에는, 지금은 공법이 워낙 좋지만, 그래서 기둥이 있어야 든든하고 편안합니다. 성경에 오늘의 기둥의 높이가 나와 있습니다. 기둥의 높이가 35규빗이라고 합니다. 35규빗이라는 것은 요즘으로 말하면 몇 인치, 몇 자 하는 단위인데 어떤 자냐면 이 어른의 팔꿈치부터 손까지의 이 길이를 말합니다. 그래서 이 길이가 보통 45.6cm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통 45.6cm 정도 되는 길이를 한 규빗이라고 말해요. 근데 성전은 거기다가 손바닥의 넓이를 더했대요. 그래서 한 52cm 정도. 그게 한 규빗입니다. 그러면 기둥의 높이가 35규빗이라면 18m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요즘은 우리가 아파트 20층, 30층이 있지만 18m가 되면 얼마나 높겠습니까? 우리가 이렇게 보면 끝이 안 보일 수도 있을 거예요. 이 정도로 아주 큰 기둥을 성경에는 세웠다고 합니다. 그런데 성전의 높이는 어느 정도냐?
엄마 맞아?
120규빗이래요.
아빠가 이렇게 보면 어지러진다고 했는데 왜 이렇게 안 떠?
120규빗이라는 것은 62m 정도 돼요. 62m. 그러니까 그 옛날에 보통 집들이 2층, 3층이 없잖아요. 단층이고 그런 시대에 성전이 그렇게 62m나 됐다고 하면 정말 7년을 지었다는 말이 이해가 가고 정말로 웅대하고 웅장하고 정말 하나님이 하늘까지 올라가게 그렇게 성전을 지었습니다. 62m 높이에 기둥은 18m니까 어때요?
엄마
지지하는 게 아니죠. 상징으로 세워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둥은 아주 크고 근데 또 맨 위에 꼭대기에 너비가 5규빗이래요. 5규빗이라는 것은 2.6m입니다. 그러면 기둥이 얼마나 크다는 얘기예요.
왜요?
꼭대기가 5규빗이니까. 그러니까 무척 크고 높은 기둥을 세웠다는 것입니다.
그거 아니야? 거기야?
그것만 봐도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에 우리 같으면 놀랄 것 같습니다. 이런 기둥들을 만들었다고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사슬을 만들어서 아름답게 예쁜 석류를 달았다고 합니다. 이 기둥은 놋으로 만들었다고 나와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17절에 이렇게 아름답게 만들고 정성을 다하여 만든 기둥을 이제 성전 앞에 세웠습니다. 이제 열심히 만들어서 그 큰 기둥을 만든 다음에 들어서 성전 앞에 세워놓았는데 성소 앞에 세웠는데 왼쪽에 하나 오른쪽에 하나라 성경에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왼쪽에 하나 오른쪽에 하나 세웠다는 것입니다. 오른쪽의 이름은 야긴이다. 기둥의 이름을 지었습니다. 야긴이라 부르고 왼쪽 것은 보아스라 불렀더라. 성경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바로 야긴이라는 것은 야긴이라는 것은 성경에 거기에 주석이 나와 있어요. 저가 세우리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전을 누가 세웠다고요? 하나님이 세웠다고 지금 솔로몬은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 야긴은 쿤이라는 단어인데 쿤은 뭐예요? 세우다. 하나님이 세우다, 확립하다, 또 준비하다. 바로 하나님이 준비하시고 하나님이 세우셨다. 이렇게 솔로몬은 고백하는 것입니다. 쿤, 야긴이라는 것은 이렇게 하나님은 준비한 자를 쓰시고 또 이처럼 완전히 성전을 위해서 준비해서 성전을 건축하게 된 것이죠.
두 번째는 보아스. 두 번째 기둥의 이름은 왼쪽에 보아스라고 합니다. 이 보아스라는 것은 보아즈인데 강하게 하다, 튼튼하게 하다 이런 뜻이 있고 성경의 주석에 나와 있습니다. 그에게 능력이 있다. 능력이 누구에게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께 있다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 아즈라는 것은 강하게 하다, 튼튼하게 하다, 우세하다, 강력하다, 힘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즈는 새끼 염소라는 뜻도 있습니다. 바로 또 보아즈라는 건 민첩하고 민활하다 이런 뜻이 있어요. 그래서 모든 능력의 근원은 누구입니까? 하나님이라고 솔로몬은 말해요. 이 성전을 지은 모든 능력은 하나님이셔. 준비하게 하신 분도 하나님, 세우게 하신 분도 하나님, 또 많은 사람들의 일할 사람들을 불러 모아주고 이렇게 해서 짓게 되었다고.
5,
모든 것은 하나님께 있다고 합니다.
2,
역대상 18장 8절에 보면 다윗이 전쟁에 나가서 이기면은 전리품을 많이 가지고 옵니다. 그러면서 가지고 오면 그 중에 놋이 많아. 놋도 금도 은도 있었는데 이것을 다 갖다가 다윗은 여호와께 드렸다. 그게 뭐예요? 성전 건축을 준비하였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 모압이나 블레셋에 이길 때마다 하나님이 이기게 하시면 그 많은 전리품을 갖다가 성전 건축을 위해 준비해 놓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놋을 수없이 많은 놋을 갖다가 놋대야를 만들고 또 기둥을 만들었다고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둥은 놋으로 만든 기둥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에 강하다, 강한 자가 무엇일까요? 물론 하나님의 능력이 있죠. 그렇지만 진짜 강한 자는 어떤 유혹과 환난이 와도 흔들리지 않는 자가 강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바로 믿음이 있는 자가 강한 자고 또 말씀을 지키는 자가 하나님의 능력을 가진 자가 되는 것입니다. 힘과 능력과 권세는 누가 줍니까? 하나님이 줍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부모가 어린아이를 안고 무릎을 꿇고 잘못했어 하고 말할 때 뭐예요? 어린아이보다 못해서 그런가요? 더 크기 때문에, 더 강하기 때문에 무릎 꿇을 수가 있는 것이죠. 바로 우리가 어디에서든 가장 높은 사람이 무릎을 꿇을 수 있는 것은 그가 그들을 섬길 수 있기 때문이고 그것이 진정한 능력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오늘의 말한 성전의 기둥은 야긴과 보아스인데 이 뜻을 통해서 솔로몬이 성전 건축하는 믿음의 고백이 들어 있습니다. 성전에 들어오면서 다 두 기둥을 보고 끝이 보이지 않는 높은 기둥, 그렇게 두꺼운 큰 기둥을 볼 때마다 깜짝 놀라면서 하나님이 하셨구나. 성전에 거기다가 이름을 쓰지는 않습니다. 말씀을 기록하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십계명에 우상을 섬길지도 말고 또 아무 형상도 만들지 말라고 하셨기 때문에 아무리 아무리 해도 보통 신전에는 신상을 세우죠.
엄마,
그 그림처럼 바알신의 신상을 세우는데 우리는 우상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영하고 하나님이 하셨다는 고백하는 고백의 기둥을 세운 것입니다. 그래서 이 기둥의 이름을 통해서 아, 이건 야긴인데, 아, 야긴 하나님이 세우셨다고 이렇게 그 이름을 통해서 전파되고 하나님이 하시는구나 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여호와의 이름을 높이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둥이라는 것은 어때요? 우리가 항상 야긴과 보아스를 생각하면서 우리 안에 야긴과 보아스가 있는가 생각해야 합니다. 왜요? 저와 여러분은 기둥이기 때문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있고 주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전이 되기 때문에 성전 안에 가장 처음에 두 기둥이 있다고 했습니다. 야긴과 보아스. 바로 야긴과 보아스라는 기둥을 우리 안에 저와 여러분은 세워야 합니다. 이제는 이 기둥이라는 것은 어때요? 모든 일을 행할 때 우리가 기둥 하면은 지탱하는 기둥을 말하죠. 성전의 기둥 같은 인물이 되게 하옵소서 할 때는 뭐예요? 없어서는 안 되는 인물이에요. 꼭 필요하고 그가 있어야 든든하고 이런 사람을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이 기둥이라는 것은 어떤 사람이 돼야 되냐면 감성의 기복이 없는 자. 어느 날 좋았다가 어느 날 슬펐다가 어느 날 화냈다가 이런 사람은 기둥의 자격이 없죠. 기둥이 서 있다가 기분 나쁘다고 구부러지고, 그죠? 기분 좋으면 바짝 서고 그러면 되겠습니까? 기둥은 감정에 기복이 없어야 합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참고 인내하며 좋아도 편안하고 화가 나도 참고 어떤 마음 안에 주님 주신 참된 평안이 있어야만 기둥이 되는 것입니다. 또 기둥은 인격이 반듯하고 입이 무거워야 합니다. 기둥이 돼서 여기 오는 사람, 이 사람 오는 거 듣고 저 사람 오는 거 듣고 말을 옮기면 되겠습니까? 기둥은 묵묵히 자기 자리만 지키는 것입니다. 바로 성전의 기둥 같은 사람은 바로 무슨 일이 있어도 어떤 환난이 와도 흔들리지 아니하고 오직 내 자리를 지키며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그런 사람이 기둥이 되는 것입니다. 이제 기둥이 되려면 제가 예전에 살던 바닷가에 보면은 통나무, 아주 큰 나무들이 물속에 잠겨 있는 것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 나무 껍질을 배다가 장사도 하고 팔기도 하고 했는데 바로 왜 그럴까요? 이 기둥이 뒤틀어지지 않기 위해, 이 나무가 뒤틀어지지 말라고 물에다가 담근대요. 바로 우리가 기둥이 되기 위해서는 그 목재가 든든한 기둥이 되려면 첫째는 배워야 돼요. 아까 인격이 갖추어지고 말이 없고 든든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인격을, 하나님의 말씀을 배워야 됩니다. 그리고 물에 넣을 때 뒤틀리지 않아야 되기 때문에 즉 물에서 묵묵히 참고 견뎌야 됩니다. 또 기둥이 되려면 물에서 넣어서 또 말려서 어떻게 될까요? 갈고 닦고 또 윤을 나도록 문질러주죠. 왜요? 기둥이 세워져야 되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를 내 자신을 깨끗이 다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회개하며 문지르고 하나님의 말씀이 윤이 나도록 우리를 보면 예수의 향기가 날 수 있도록 이렇게 닦고 문지르는 것, 이것이 바로 기둥의 할 일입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기둥은 아무것도 소유하지 못한대요. 큰 기둥이 내가 갖고 있던 나뭇가지를 떼기 싫어, 내가 있던 가지고 아름다운 열매를 버리기 싫어 하고 한다면 기둥이 되겠습니까? 내가 좋아하고 나의 자랑이었던 열매도 떼어버리고 나의 친구였던 가지도 떼어버리고 모든 거 다 떼어버리고 몽당바리로 오직 그 통 나무 하나만 남아있을 때 하나님이 언젠가 준비된 자를 쓰신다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는 이렇게 기둥이 되기 위해서 야긴과 보아스 같은 기둥, 그런 기둥이 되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성전에는 어떤 일이 있어도 가까이 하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어디야?
누구나 하나님의 성전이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의 중심에 가장 먼저 이제는 두 기둥이 있어야 하는데 솔로몬의 고백처럼 야긴과 보아스의 고백이 있어야 합니다. 모든 내게 있는 건강과 내게 있는 지혜와 내게 있는 믿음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다. 이렇게 고백할 때 하나님이 더 큰 것들로 채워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게 하십니다. 내가 직장을 열심히 다닐 수 있는 것도, 내 자녀들이 건강하게 자라는 것도, 우리 부모님이 건강한 것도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알았어, 알았어.
하나님이 준비하시고 하나님이 세우십니다. 하고 고백할 때 우리는 든든한 기둥이 되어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성전을 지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강.
누구나 우리를 보면, 아, 저 사람을 보면 예수 믿는 사람 같아. 또 우리가 처음 만나도 얘기를 해보면, 아, 예수 믿죠? 서로 얘기가 됩니다. 왜요? 우리 안에 성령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성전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의 언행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 우리가 언행 심사를 조심하여서 우리 안에 성전이신 예수님이 계신 것을 증거해야 하는 것입니다. 모든 능력이 하나님께로 나온다고 고백할 때 우리는 항상 어디에 있든지 주님의 은혜입니다. 내 마음 깊은 곳에서 주님 감사합니다. 감사와 고백이 넘칠 때 우리는 진정한 하나님의 성전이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성전을 지금 건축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거하고 계신데 어떤 성전은 너무나도 밖이 초라해서 하나님이 거하기가 불편해요. 매일 화내고 짜증내고 싸우고 그러기 때문에 하나님이 거하기가 불편해서 온전히 거하지 못하고 숨어있는 그런 성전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공로로, 예수님이 골고다에서 나를 위해 죽으신 그 십자가의 공로로 인하여 저와 여러분은 언제나 어디서나 하나님이 하셨구나, 하나님이 세우시는구나, 나를 세우시는 분은 하나님입니다.
안 돼요? 아니?
남들이 나를 인정해주지 않다고 슬퍼할 것 없어요. 왜요? 나를 세우실 분은 하나님이기 때문에 때가 되면 저와 여러분을 쓰실 것이고 저와 여러분을 사용하실 것입니다.
안 간지러워? 아니, 아니야? 안 간지러워. 안 간지러워.
바로 저와 여러분의 기둥이 되기 위해서 모든 것을 띄워놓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 것을 다 버리고 겸손하게 때를 기다리며 나의 모든 것을 아름답게 윤나게 하고 닦아내고 갈고 닦는다면 저와 여러분은 아름다운 기둥이 될 것입니다.
아니, 할게요? 알았어, 알았어. 아, 해봐.
정말로 주님의 은혜를 항상 고백하며 날마다 내 안에 주님이 계신 것을 기억하며 주님, 야긴과 보아스도 내 안에 있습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내 안에 있는 성전 건축을 이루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교회에 와서 이렇게 예배를 드릴 때 저와 여러분이 진정한 성전이 되고 건축이 되어서 오늘의 성전의 두 기둥이 되어서 날마다 든든하게 하나님이 거하시기에 편안하고 아늑하고 즐겁고 많은 복을 주시기에 부족함이 없는 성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예 봐. 네. 엄마가 잠깐만, 잠깐만.
기도하겠습니다. 참으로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솔로몬 왕이 하나님의 성전을 지으면서 얼마나 감격했는지 두 기둥을 세우고 야긴과 보아스라 하였습니다. 성전에 지탱하는 것이 아니라 상징으로 믿음의 고백으로 두 기둥을 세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도 야긴과 보아스와 같은 기둥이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를 보는 자마다 하나님이 함께하는구나, 하나님의 능력이구나 하고 증거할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해 주시고 우리가 어디 있든지 정말로 아름다운 성전을 건축해서 주님 기쁘시게 살아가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예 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
아멘.
누나가.